진짜 주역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봉오동 전투하면 홍범도 장군을 생각하는데요. 맞습니다. 홍범도 장군도 봉오동 전투의 한 주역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홍범도 장군보다도 훨씬 더 봉오동 전투의 주역은 누구냐?
여기는 광화문 광장입니다. 지금 세계전사에 빛나는 구국의 영웅 백선엽 장군 국민장 시민분향소입니다.
최운산 장군입니다. 최운산 장군은 누구냐? 바로 만주에서 우리나라 그 부산광역시 면적의 6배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만주의 땅을 소유하고 있던 지주입니다.
지금 화환들이 쓰러져 있어서 무슨 일이 있나 했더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쓰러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눕혀놓은 걸로 생각하니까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최운산 장군이 그 엄청난 땅을 불화받아서 부자로 살고 만주에서 그런 지주 계급이었는데, 그 장군이 그 만주에 있는 부산의 6배 면적의 땅을 팔아서 바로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분이 백선엽 장군님의 최신 모습이죠. 어제 돌아가셨죠.
신식 훈련을 시키고요, 제식 훈련을 시키고요, 신식 무기를 지급하고요.
삼성병원에 지키고 있고,
그리고 최운산 장군의 부인께서는 아주 큰 손이셨습니다.
오늘은 분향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기 재산을 다 판 걸 가지고 그냥 식량을 사고 그 군인들을 먹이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새로운 무기, 훈련받은 거, 뭐 이런 전투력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군을 무찌른 겁니다.
지금 여기저기 경찰들이 지키고 있고, 우리나라 역대에 기억들도 있는 나라를 위한 사람 중에 한 분, 백선엽 장군님.
그게 봉오동 전투입니다. 그런데 최운산 장군에 대한 이야기는 다 빠뜨렸습니다.
오늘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홍범도 장군만, 포수 출신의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맞으니까 홍범도 장군만 강조하고 있는 봉오동 전투를 우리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그것만 기억합니다.
역사학자이신
김좌진 장군에 대해서는 역사교과서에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빈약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김좌진 장군 역시 충남 홍성 일대의 지식인이자 갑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정말 본인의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식솔들을 다 풀어주고 그리고 그 자금을 가지고 만주로 가서 독립운동을 한 거죠.
양쪽에는 태극기와 성조기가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봉오동 전투든 청산대첩이든 본인들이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주입니다.
고이 잠드소서 하고 지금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사람들이고요. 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청산대첩과 봉오동 전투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 군데에서 뭐 해병대, 자유
그런데 그렇게 제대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민중사관에 의한 역사는 바로 포수 출신 홍범도 장군만 강조합니다.
민주주의 연합, 해병대, 해병대장 교구 등등 지금 많은
미국인 선교사가 세운 이화학당 출신의 시민여성 이방인 별장이 누락합니다.
성조가 있습니다. 뒤에는 지금 세종대왕님께서
이런 식으로 잘못된 역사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1919년 3월 독립운동의 힘을 받아서 풍무동 전투에서 이기고 청산리 대첩에서 이겼던 대한독립군단 3,500명이 밀산에서 대한독립군단을 만들고
백장군님이 돌아가신 거를 섭섭하게 생각하시면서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광화문 광장 가장 중간에 지금 자리 잡고 있죠. 아까
백호 서일 총재, 김좌진 장군이 부총재, 그렇게 해서 대한독립군단을 결성을 하는데 마침 1917년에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고 러시아에서 그 볼셰비키 혁명파들이 약소국의 독립을 지원한다고 하면서 대한독립군단을 유인합니다.
경찰과 대치한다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불구하고 지금은 어떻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육군사관학교 뭐 그런 등등에서 지금 화환이 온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때 국제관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많은 곳에서 유튜브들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대한독립군단은 그런 국제관계에 대해서 정말 잘 모르죠. 그런데 당시 소련군은 일본군이 막 대륙을 향해서 올라오는데 막 목을 조이고 올라오는 거죠.
지금은 어떤 역사에 대해서 지금 어떤 강사분이 지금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캄차카 반도까지 장악을 한 겁니다.
당연히 젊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당장 캄차카 반도 인근의 연안 어업권이 굉장히 중요한 소련 입장에서는 일본과 협상을 하는 거죠.
돌아가신 백선엽 장군님의 를 기리고 있어서 참 좋다고 봅니다.
연안 어업 협정을 맺자. 우리 여기서 좀 물고기 잡아먹고 살게 해달라. 그러니까 일본은 부탁합니다. 그 연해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한독립군인지 뭔지 하는 사람들, 테러 집단들이다. 이 사람들을 좀 제거해달라. 이렇게 러일 간에 암약이 있었던 것을 대한독립군단은 전혀 모르는 거죠. 그러는 상태에서 대한독립군단은 밀산에서 모인 대한독립군단은 흥계호를 건너서 달레네첸스크로 가고 달레네첸스크에서 기차를 타고 18시간, 지금 가면 18시간입니다. 그때는 훨씬 느리게 갔겠죠. 그렇게 해서 스보보드니라고 하는 러시아의 스보보다는 자유라는 뜻인데요. 스보보드니 하면 자유시가 됩니다. 이 자유시는 스보보드니는 아주 중요한 군사기지였죠. 그 군사기지에 이제 혹여 볼셰비키 혁명파들이 약소국의 독립을 지원한다고 하는 그 감언이설을 믿고 혹여 무기를 줄까봐, 혹여 식량을 줄까봐 그쪽으로 결집을 했습니다. 그 암약이 러일 간에 암약이 있는 줄을 모르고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서 결국은
분향은 내일부터 해요? 내일부터 분향하는 거예요?
예, 아마 그렇게 할 겁니다.
볼셰비키 혁명파들은
예.
아까 뭐 여기 뭐 막는다 그랬는데 경찰들하고 대치한다 그러는데 괜찮았어요?
대한독립군을 와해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그 앞잡이 노릇을 했던 사람은 이르쿠츠크파 한인공산당들입니다.
억지로 하는 거죠. 완전 뭐 허가받고.
저쪽에도 지금 뭐 한다며?
그들이 앞장을 서서 대한독립군을 와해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예, 그냥 막 억지로 하는 거죠.
아니 분향소가 또 다른 데 있어요?
그리고 그 자유시
저기 아산병원에는
네, 거기 있고요.
제야강
분수가 거기 있고요.
예.
현장에서
따로는 없어요.
아, 저쪽에는 없어요?
예.
급수탑 옆에서 이제 사격이 시작이 되고 살기 위해서 도망가고 제야강까지 뛰어가고 그 깊은 제야강, 그 넓은 제야강, 저희들은 수도 없이 지금 많이 다녀왔습니다만 거기에 대한독립군들이 살기 위해서 수영을 하러 헤엄치러 가고 총에 맞아 죽고 하면서 그 현장에서 아수라장이 되고 대한독립군이 괴멸당하는 그러한 일이 1921년 6월 28일에 벌어지게 된 겁니다. 오늘이 7월 11일이니 6월 28일이면 불과 13일 전인데 그러한 일이 일어난 지가 벌써 99년이 되는 때입니다. 그것을 자유시 참변이라고 부릅니다. 대한독립군이 최대의 비극을 맞이한 것이죠. 일본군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숫자이지만 그래도 청산리 전투와 봉오동 전투의 청산리 대첩에 빛나는 주역들이었지만 그렇게 러일 암약 그리고 볼셰비키 혁명파들 그리고 그 꼭두각시인 이르쿠츠크 한인 공산당들에 의해서 힘없이 쓰러져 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시 참변입니다.
지금 세계적인 우리나라의 그 역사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자유시 참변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불과 900여 명. 그 900여 명은 또 이르쿠츠크에 있는 러시아 우군단으로 끌려가서 허드렛 일을 하다가 그렇게 생을 마감하고 거기서 살아 도망쳐서 도망쳐서 간 곳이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에 있는 키질로르다, 거기까지 가서 극장 청소부로 일하다 돌아가신 분이 홍범도 장군입니다.
이왕이면은 백선엽 장군님의 여러 가지 얘기들을 공적을 나눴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대한독립운동사에 기록되어 있는, 아니 제대로 기록되어 있지 않는 한 장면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들을 우리 청소년들은 지금 3040들은 지금 초중고 교육과정에서는 전혀 모르고 있는 거죠. 그 점을 알아야 됩니다. 겉으로는 우리가 일제와 싸워서 이기려고 했던 청산리 대첩과 봉오동 전투의 대한독립군단들이지만, 그래서 한두 번은 이겨봤지만 그 일제와 싸워서 이겼던 대한독립군단의 괴멸은 바로 볼셰비키 혁명파들과 그들의 앞잡이 이르쿠츠크파 한인 공산당들이었다는 사실. 그래서 1921년은 공산 제국주의와의 백년 전쟁의 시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대한독립운동사에서 반드시 다뤄줘야 될 내용들인 거죠.
1921년 6월 28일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 모임을 하고 있는 청년들, 그리고 먼저 생각한 사람들이 2015년부터 6월 28일이 되면 대한민국에 있는 것이 아니요, 비행기를 타고 배를 타고 기차를 타고 러시아 스보보드니에 가서 그 제야강, 그 비참했던 현장에 가서 거기서 다시는 이러한 비극을 당하지 않겠노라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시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5년을 그렇게 했고, 2015년에 대한민국에서 단 3명의 청년 전사들이 거기에 참여했고, 2016년에 9명이, 2017년에는 12명이, 그리고 몇 차례 더 갔고, 2018년에는 이제 스보보드니를 넘어서 바이칼 호수, 이르쿠츠크 바이칼 호수를 가고 아론섬을 가고, 그리고 이르쿠츠크에 있는 오군단 거리를 찾아서 거기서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던 우리 대한독립군단의 최후를, 현장을 더듬어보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해방 때 얘기를 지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영웅이죠. 우리나라 영웅뿐 아니라 세계에서 유명하고 고국의 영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를 넘어서 고려인 강제 이주를 당했던 1921년의 그 자유시 참변을 제대로 역사적으로 깨닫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또 1937년에 스탈린의 그 종이 쪼가리 한 장에 의해서 연해주에 정착하고 있었던 20여만 명의 연해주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 한인들, 그들이 강제 이주를 당하는 그 아픔의 역사를 겪습니다.
미국의 장성들이 대한민국을 찾으면은 반드시 백선엽 장군님한테 인사를 하러 왔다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고 그 생전에 있던 모습들을 조국의 영웅이라는
그 현장을 저희들이 그대로 기차를 타고 갑니다.
그 말씀들을 많이 하고 또
우수리스크라고 하는 연해주에 있는 한인들이 밀집해서 살고 있었던 지역에 그 우수리스크에 있는 기차역도 가보고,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하바롭스크를 거쳐서 스보보드니를 거쳐서
그래서 분이 지금 뭐 무슨 국립묘지에 못 들어간다 만다 하는 그런 어떤 나쁜 놈들이 얘기들을 했었죠.
그리고 이르쿠츠크를 가는데 꼬박 기차로 74시간입니다. 거기에서
정말 이 사람은 국민장으로 지냈어야 되는데
또 40시간을 달리고 밑으로 중앙아시아로 내려가는데 꼬박 또 3박 4일을 갑니다.
이렇게 지금 광화문 광장에서 외롭게 국민장 시민 분향소를 만들다니 참 안타깝습니다.
만 6일을 가야 나오는 곳이 카자흐스탄 알마티. 거기를 왜 가냐면 고려인 강제 이주를 당했던 1937년 9월부터 시작된, 그래서 한 달 반 만에 20만 우리 한인들을, 우리 동포들을 강제로 끌고 가면서 많은 피해를 당하고 학살 수준의 피해를 당했던 그곳, 그 비참했던 곳, 거기를 저희들이 가서 보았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평생을 바친 사람, 나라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려고 했던 사람들이 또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분이 이렇게 외롭게 분향소를 만든다는 거는 참 대한민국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참 비참한 일입니다.
정말 비참한 현장들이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다만 여기 와서 기쁜 거는 그래도 정 가운데 이렇게
우리 한인들은, 러시아 동포들은, 카자흐스탄에 갔던 한인 동포들은 거기서 견디고 견디고 토굴 같은 곳에서 그 추위를 견디면서 여름에는 또 사막과 같이 더운 곳에서 그것을 견디면서 목초지에서 벼농사를 시작하고 정착을 하고 그러면서 카자흐스탄에서 인정받는 소수 부족이 된 거죠.
시민 분향소를 차렸다는 거. 모르죠. 또 새벽에 또 이것들이 와가지고 다 때려 부실지 모르겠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미국 대사관 앞에 횡단보도 앞에는 항상 그 미국 물러가라, 미국 물러가라, 뭐 미군 타도 그렇게 했는데 다행히 여기 우리가 자리를 잡았어요.
그렇게 정착을 하면서 한인들은 강건하게 지금까지 잘 살고 있었습니다.
영원한 우방 미국. 여기 자리를 안 뺏기려고 이 안에 교대로 사람이 들어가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 곳을 확인했고요. 그리고 2019년도에는 이제 공산 제국주의와의 100년 전쟁의 98년째다.
여기 자리를 어떤 사람이 비기만 하면 얘네들이 쫓아 들어와서 자리를 잡으려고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전쟁은 이겨야 된다. 그러한 각오하에 모스크바까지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는 격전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크렘린 궁전이 있는 광장이 있는 거기에 가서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던 그 현장에 가서 공산 제국주의와 100년 전쟁을 끝내겠다고 하는 현수막을 들고 단체 사진을 찍고 그 현장에서 외치고 왔습니다.
세종대왕님께서도 백선엽 장군이 돌아가신 것을 섭섭한지 슬픈 모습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베를린 장벽이 있었던 독일 베를린까지 갔었습니다.
여기는 광화문 광장 가장 중간에서 백선엽 장군의 국민장 시민 분향소를 보고 있습니다.
그게 2019년 자유시참변 98년째의 일이었고, 그 자리에서 저희들은 이제 베를린을 넘어서 올해에는 영국의 런던까지 가자.
내일에 여기 많은 국민들이, 시민들이 모여서 세계 전사에 빛나는 영웅 백선엽 장군을 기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공산 제국주의와의 100년 전쟁을 끝내자. 그런 차원에서 영국의 런던까지 가기로 했고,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중국 우한 폐렴 때문에 올해 전혀 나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조의를 표합니다.
그래서 올해 지난 15일 전부터 2박 3일로 저희들이 강화도에 있는 마니산, 그리고 저 전남
많은 유튜버들이 밤새도록 아마 이거 지킬 생각입니다.
고흥에 있는
네, 광화문 광장에서 종로 아지트TV 이호현 게스트였습니다.
민족 대종교의 지도자 홍암 나철 선생의 생가, 거기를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 날은